포천시 선단동 포레지움. 궁전 같은 집. 완전 개방형 중문. 넓은 사이즈의 거실. 사 인 소파 수납 가능. 천장 시스템 에어컨 설치. 식탁자리 확보된 디귿자형 주방. 조리공간 충분한 싱크대. 주방 옆 다용도실. 세탁기 건조기 수납 가능. 깔끔한 분위기의 안방. 천장 시스템 에어컨 설치. 붙박이장도 기본 설치. 샤워부스가 설치된 안방 욕실. 넓은 사이즈의 이 번 방. 동일한 사이즈의 삼 번 방. 무입주 가능한 포천 선단동 포레지움. 분양 문의는 빌라홈즈.